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아멘. 기생 라합은 하나님의 하신 일을 듣고 믿음이 생겼습니다. 믿음이 생기니까 이제 믿음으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면 믿는다고 그러는데 보면 그게 사실 확인이지 그게 무슨 믿음입니까? 여러분, 사실 확인한다고 해서 믿음이 생기는 거 아닙니다. 믿음은 믿음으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누가 결정할 수 있습니까? 잃어버릴 게 없는 사람, 다 내려놓는 사람이 믿음으로 선택하기가 쉬운 것입니다. 언제 믿음이 생깁니까? 보통 때, 건강할 때 예수 안 믿다가 병들게 되면 믿게 되어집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병든 것도 축복입니다. 성공하고 부자가 되었을 때는 잘 안 믿다가 이렇게 사업이 좀 어려워지고 믿음이 들어갈 틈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럴 때 다시 믿음이 회복되어져서 주님께 나가면 생명과 구원을 얻게 되어집니다. 믿음의 목적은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오늘 십이 절에 선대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은 구약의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그것은 은혜를 주옵소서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은혜가 무엇입니까? 예를 들어 잘난 아이는 부모 잘난 아이를 못 이긴다고 합니다. 재벌 이 세 같은 아이들 못 이깁니다. 그러나 낙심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부모 잘 만난 아이도 잘 풀리는 아이를 못 이기는 것입니다. 잘 풀린다는 게 무엇입니까? 이것이 은혜가 임한 아이입니다. 세상적으로 말하면 하는 일마다 다 잘 되는 아이입니다. 그런 애를 어떻게 감당합니까? 교회에 오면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여 잘 풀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은혜 안에 놓여 있는 성도는 하나님 앞에 축복이 계속 임하게 되어집니다. 기생 라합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가정을 잘 풀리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선대해 달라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가정이 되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잘 풀리는 한 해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미지근한 믿음에서 이제 불타오르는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가정을 구하고 이웃을 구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만나게 되는 복된 믿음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